아, 구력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한 6년 됐습니다.
아, 6년 정도.
예.
지금 오늘 이제 고민적인 게 골반이 임팩트 할 때 안 돈다, 스윙하면서 골반이 안 돈다, 이 부분이 있었는데 한 번만 스윙 보여주실게요.
네네.
오케이. 일단 사람이 셋업을 섰을 때 중심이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잖아요.
네. 네네.
셋업 한번 해보실까요? 자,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볼 거예요. 백스윙 한번 올려보세요. 앞으로 쏠렸어요. 만약에 한번 다시 조금 너무 세지 않게 할게요.
네.
백스윙 앞으로 쏠렸다 쳐볼게요. 돌 수 있을까요?
아니요.
못 돌죠.
네네.
뒤로 있어 보세요. 백스윙 해보세요. 돌 수 있을까요? 뭐가 더 쉽게 느껴지세요?
뒤에가 조금 더,
그렇죠. 지금 백스윙 할 때 너무 앞으로 쏠려 있어요. 백스윙 할 때 뒷발이 뒤에서 찍으면 들려요. 두 개 다. 그러니까 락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돌려고 하면 미는 거밖에 안 돼요. 그래서 무릎이 밀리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셋업을 한번 수정을 해볼 테니까, 자, 지금 느낌을 한번 드려야 되잖아요.
아, 네. 네.
자, 이 상태로 두 발을 그냥 밟아보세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채 내려놓으시고 오른손으로 이걸 편하게 잡습니다. 셋업 숙여보세요. 무릎 살짝 굽히시고, 오케이. 더 굽히세요. 이 상태에서 이 밴드를 잡아 올릴 건데 손으로 잡아 올리지 마시고 백스윙 하면서 쭉 얘를 복부가 돌아가듯이 쭉 잡아당겨보세요. 자, 그럼 다리가 땅을 누르는 힘 생겨요?
네.
예, 지금 보면은 원래는 그냥 백스윙 하면서 떠요. 이렇게. 그래서 백스윙 하면서 더, 그렇죠.
네네.
이렇게 하면 지금 뒤꿈치로 힘 들어갔나요?
아, 네.
예, 이게 실려야 돼요.
아,
근데 지금 백스윙 했을 때 뒤꿈치가 떨어져 계셨으니까 턴이 다 막힌다고 볼 수 있어요.
네네.
그래서 백스윙해서, 그렇죠. 한 번 더. 백스윙.
얘를 이렇게 당겨야 되나요?
그렇죠. 여기 이걸 당기실 때 팔로 당기지 말고 팔은 당연히 당겨지겠지만 백스윙하면서 골반 더 올리고 왼쪽 무릎 더 낮아지면서 발바닥이 땅을 더 누르는 느낌이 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골반이 코어가 돌면서 오른쪽 뒤꿈치 힘이 들어가거든요.
아, 네네네.
근데 아까 했을 때, 처음에 했을 때 백스윙 하시면 이렇게 하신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백스윙 이렇게 돌아가고 반대로 이 상태에서 많이 힘들어요. <laughs> 이 밴드를 잡고 그 상태에서 백스윙, 이거 이제 놓으셔도 돼요. 백스윙 했다고 쳐볼게요. 고무 당기고 당겼다고 칠게요. 여기를. 그렇죠. 그 다음에 반대로 다운스윙 할 때 이 친구를 당기면서 돌아보세요. 오케이. 그럼 여기 오른쪽 복부가 타겟으로 도는 느낌 나실까요?
어, 네.
네, 이게 도는 거예요.
어우, 야. <laughs>
그래서 맨 처음에 스윙을 하면서 하면 잘 안 고쳐져요. 지금 피드백을 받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셨을 때 여기 들어가는 느낌 나고 왼쪽 무릎 펴지는 기분 나면 돼요.
예.
오케이.
떨리네, 이게 많이.
예, 그렇죠. 밴드를 하셨을 때 밟고 나서 내가 이 밴드를 당기기 위해서 코어가 써지는 기분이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앞쪽으로 하시니까 골반이 좌우로만 다니는 것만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아, 네네. 아,
그래서 밴드를 활용해서 한번 연습해 봤고요. 셋업 한번 잡아보세요. 자, 셋업, 셋업. 오케이. 백스윙 올려보세요. 백스윙.
자, 그럼 지금 뒤꿈치 힘 들어갔나요?
네.
오케이. 지금 들어갔죠? 네. 그 상태에서 아까 다운스윙 밴드 당겼던 느낌으로 다운스윙 해보세요. 그렇죠. 그럼 빠지면서 쭉 올라가세요. 오른쪽 복부 쭉 다 돌아가셔야 돼요. 천천히 한 번 더. <laughs> 네. 그 다운스윙 할 때 복싱 해보셨어요?
네. 아니요, 복싱은 안 해봤죠.
어퍼컷 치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오른쪽 복부가 타겟으로 어퍼컷 날리는 느낌만 나면 돼요.
약간 이런.
백스윙. 뒤꿈치 힘 실렸어요? 네. 네, 어퍼컷 날리면서 피니시까지 다 쓰세요. 편하게 쓰세요. 다 쓰시면 돼요. 오케이. 이걸 강한 힘으로 하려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건데 피니시 하셨을 땐 그냥 서 있으면 돼요. 막 어디 기울여 있고 이러지 않으셔도 돼요.
아, 피니시 때는 그냥,
어퍼컷 쓰면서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한번 다시 백스윙 하면서 뒤꿈치 힘 느꼈어요. 그럼 이미 돌 준비가 된 거거든요.
네.
어퍼컷 하면 일어나세요. 일어나셔서 편하게 이렇게 쓰십시오. 오케이. 이 동작을 한번 연습해 볼 거예요. 괜찮으세요?
어,
이 허리가 나가는 거 아닙니까? 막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게 뼈가 생긴 모양대로 돌게 되면서 익숙하지 않아서 아픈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오히려 지금 그냥 돌 수 있는 방향으로 돌고 있는 거야. 힘이 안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힘으로 하려고 하다 보면 처음에 좀 그럴 수 있어요.
아, 네네네.
중심 낮추고 백스윙. 이렇게 코어 더 돌아요. 오케이, 느껴지셨죠? 그렇죠. 좋아요. 거기서 어퍼컷 쭉 올라와서 스윙, 스톱. 오케이. 이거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셋업 한번 해보시죠. 무릎 낮추고 백스윙, 스윙, 어퍼컷 해서 자, 스톱. 여기서 왼쪽 무릎 펴보세요. 오케이. 안 펴져 있어도 되는데 치고 나서 안 펴져 있어도 피고 내려오세요. 그래야지 딛고 서는 게 돼요. 아까 밴드 당기실 때 무릎이 펴져 있었잖아요.
아, 네네. 네.
골반이 올라가야지 돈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한번 다시 해보고 다운스윙 올라가 보세요. 이렇게 하면 돈 거예요. 그래서 골반이 안 돈다 아까 얘기하셨는데 보통 다 여기 허리띠 라인을 생각하세요. 근데 그냥 밑에서부터 힘을 차고 올라가면 엉덩이가 돌아 보이는 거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생각보다 백스윙 하시고 이 무릎을 뒤로 차듯이 뒤로 차주면 뒷사람이 봤을 때는 엉덩이 많이 돌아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죠. 그렇게. 그렇죠. 그러면서 그냥 어퍼컷. 오케이. <laughs> 됐습니다. <laughs> 자, 셋업 한번 해보시고 오른쪽 뒷발 걸고 거기서 차고 일어나면서 어퍼컷! 일어나세요. 그렇죠. 쓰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한 번만 쳐볼게요.
와, 여기가 되게, 네.
땡기시죠? 자, 한번 쳐볼게요. 자, 백스윙 오른 뒤꿈치 걸고 오케이. 좋습니다.
아, 여기 근육이 막.
네.
이거를 비교를 한번 해서 볼 건데요. 임팩트 할 때 왼쪽 힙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죠.
아, 네.
여기 보면은 안 보였죠.
아, 네네.
네, 그래서 이 차이가 있어요.
아,
그래서 필링이 느끼면 바뀌어 있죠. 그래서 왼쪽 허벅지 보이고 쭉 어퍼컷 하듯이 올라가주면 계속 회전하듯이 피니시가 이어지고, 여기서는 이제 이게 막히니까 팔로 그냥 마무리하는.
네. 아, 아, 네네네네. 오!
그래서 피니시 했을 때 변화도가 훨씬 많이 왼쪽이 회전돼 있고 오른쪽이 회전이 마킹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돌리려고 노력을 안 했다는 거죠, 저는.
아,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돌리는지를 제가 이제,
그래서 지금 다, 그래서 느낌이 생뚱맞은 곳에 있어요. 보면 그냥 무릎 피는 거, 무릎을 폈더니 돌아진 거예요. <laughs> 아까는 무릎이 안 펴 있으니까 돌질 못한 거고. 그래서 필링, 자기가 생각은 <laughs> 난 돌린 게 아닌데 돌려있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예. 신기해요. 근데 이게 이제 모르겠어요. 안 쓰던 거라, 약간 이제 연습을,
예. 그래서 그냥 움직여도 되는 거를 너무 힘으로 막 하려고 그러면 문제가 생기거든요.
예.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거울 보면서 동작을 많이 익혀야 돼요. 그냥 처음에 운전할 때 핸들 세게 안 잡아도 되는데 초보운전들이 막 팔이 쥐나잖아요.
그러니까 백스윙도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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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핸들 놓치면 어떡하지? 그냥 그런 거랑 좀 비슷한 현상인 건데, 발 넓이 스탠스 정도로 발 밟아주시고 이 밴드를 양쪽을 잡습니다. 이렇게 잡고 셋업 중심은 중앙에 서 있고, 이 상태에서 이 밴드를 잡아 올릴 때 팔로 잡아 올리는 게 아니라 복부가 돌면서 회전을 해주면 다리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네네.
지면으로 깔리죠? 그러니까 다운스윙 할 때 보통 여기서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보통 이렇게 밀어요. 체중 이동한다.
아, 네네.
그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올라오세요. 그렇죠. 이게 체중 이동이에요.
아,
그래서 사실은 표현이 압력 이동이 맞고, 체중 이동은 이렇게 진짜 체중을 이동하는 걸 체중 이동하는 거고, 지금 백스윙 배우셔보고 오른쪽 왼쪽 압력 이동 이러면 뒤로 빠지면서 굉장히 많이 돌아가는 느낌.
네네. 아, 아, 네네네.
그리고 이제 오른쪽 밴드 놔보세요. 오른쪽 놓고 다운스윙 해보세요. 하면서 그냥 편하게 서보세요. 이렇게 쓰시면 돼요. 허리가 덜 아프실 거예요 아마 나중에.
어, 오, 네네.
네, 한 번 더. 하나, 백스윙해서 둘, 오케이. 이렇게 쓰시면 돼요.
어,
그럼 여기 탄력 생기시죠?
어우, 예.
왼발에 힘 훨씬 많이 밟히죠?
어우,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훈련을, 예, 맨몸 트레이닝을 많이 해줘야 돼요.
이런 느낌은 또,
그러다 보면 뭐 동작이 익숙해져요. 그래서 골반 안 도시는 분들은 이 직방이에요, 직방.
이거 좋네요.
<laughs> 그냥 바로 고쳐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이거 좋네요.
그래서 돌릴 때 예를 들면은 잘못 도는 분들이 있어요.
음,
난 돌면 이렇게 막 뒤로 빠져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러면은 백스윙 때 왼무릎에 힘이 안 실린 거예요.
아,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셔서 도는 분들은 뒤로 빠져요. 그래서 백스윙 하실 때 왼무릎에 힘 실리고 다운스윙 때 그 힘 실린 거를 딛고 쓰시면 힙이 굉장히 많이 돌아 보이는 건데, 힙을 진짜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힙은 돌아 보이는 거지 내가 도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 고무밴드를 통해서 연습을 한번 꼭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어드레스 해보세요.
마지막 최종적으로 보면은 셋업 한번 해보세요. 저 지금은 안 치고 한번 예시 해보고 백스윙 해보세요. 고무밴드 역할. 백스윙에서 이쪽 올라오셨죠? 다운스윙 하면서 밴드를 잡아 당기면서, 그렇죠. 지금 좋았어요. 무릎 핀 느낌 나시죠?
네.
한번 쳐볼게요.
오, 이런 식으로.
간배다. 네. 무릎 좀 낮추고 백스윙. 오케이. 좋았습니다. 힙을 돌아가지 않아도 힙이 돌아있는.
야, 이거예요.
예, 그래서 배치기를 고치는 방법이 뭐 배를 집어넣는다 이런 방법보다도 그 밴드 하나면 끝나요. 예, 밴드를 당장 사셔야 됩니다.
아, 이 느낌.
<laughs> 돌아있죠.
아, 이거.
끝까지 돌아있고 돌지 못하고 막혀서 팔로, 예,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아, 네. 예, 딱 봐도 막혀 보이네. 아,
여기서 보면은 이 골반각이 이 친구보다 얘가 더 앉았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하실 필요가 있는 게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한번 프로펠러처럼 숙여보세요. 네, 무릎 살짝 굽히시고 백스윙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되면은 더 낮죠?
어, 네네.
왼쪽 어깨랑 왼쪽이 더 낮죠?
네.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거를 많이 익히셔야 될 것 같아요.
우와.
그러면 지금 땡기죠?
예.
그것들은 그냥 근육에 의한 작용이 일어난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셋업 써보세요. 셋업 쓰시고 백스윙 해볼게요. 이렇게 떠요.
아, 네네네네.
그럼 여기가 복부가 지금 텐션 다 풀린 거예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막 힘들자는 건 아닌데 백스윙 하셨을 때 왼쪽이 낮은 느낌이 필요하시다. 그럼 지금 복부 코일이 됐죠?
오, 어, 네.
그럼 왼쪽에 힘 들어왔죠?
네.
이것이 차고 딛고 쓰면 발 들어가는 거 돌아가는 게 좀 줄어요.
아,
그러니까 왼쪽에 힘이 더 밟혀서 그래요. 거기서 다운스윙 하면서 그렇죠. 차고 일어나 보시면 편하게 일어나세요.
어우, 아, 야, 어,
그럼 이제 아마 서질 거예요. 근데 저도 돌아가거든요. 골반 유연성 때문에 돌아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걸 굳이 이렇게 잡으려고 노력을 안 해도 돼요.
네. 아, 네네네네.
그냥 좀 더 힘이 더 밟히게 만들어주는 게 좋은 방법이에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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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샤프트 플레인도 다르죠? 그게 이 하체 각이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무릎 보면은 너무 많이 펴져 있고, 근데 이걸 보면 안 돼요.
네네.
펴져 있는 건 괜찮은데 복부가 지금 떴어요.
아, 네네네.
앉아 있죠. 예, 이 힘을 앉을 줄 알아야 다운스윙 때 딛고 엉덩이가 써지는데 지금 보면은 이미 떠 있기 때문에 이미 막힌 거죠.
와, 저거. 아,
그래서 임팩트 타이밍에서 어떠한 백스윙 자세를 가져야지 이게 생긴다, 이것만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다르죠, 지금 임팩트 포지션이.
야, 좋다. 네.
오, 지금 완전 달라졌는데요? <laughs> 네.
야, 저거는 말이 안 된다. 야, 어떻게 저러냐. 진짜.
<laughs> 이게 다 생겨요. 저도 제가 아마추어 10분 중에 9분이 이걸 만들어 드리면 항상 웃으시면서 나가세요.
야, 이건 너무.
그래서 힙을 돌린 적이 없어요. 딛고 쓴 거밖에 없는데 뒤 사람이 봤을 땐 힙이 돌아 보여요. 예, 이게 도는 겁니다.
와.
뭘 많이 느끼셨어요?
일단 하체 받는 힘 자체가 좀 달라진 것 같고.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백스윙 할 때 앞으로 많이 쏠리던 증상이 있었는데 일단 앞으로 쏠리면 돌 수 없어요.
어, 네네네.
안절부절 못하기 때문에 굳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셋업 할 때랑 백스윙 할 때랑 약간 발 중심을 중심으로 두는, 깔아 있는다? 이런 느낌이 좀 필요했고, 백스윙 하면서 느낀 게 어떤 거죠?
백스윙 하면서 느낀 게 되게 뭔가 여기가 짜주는 느낌이,
네. <laughs> 아, 그게 어떤 표현이냐면 백스윙 하면서 상체랑 하체가 다 뜨고 있었는데 백스윙 하면서 내가 오히려 중심이 좀 낮아지는 기분이, 그게 짜진다는 표현이 든 것 같아요.
예, 네네. 예, 막 여기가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예, 여기 골반이 약간 이렇게 접히는 느낌.
그렇죠. 오른쪽이 이렇게 비껴 올라가는 느낌. 예. 그 느낌이 느껴지면 반대로 다운스윙 할 때도 여기가 짜주듯이 올라가주면 회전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그전에는 이게 회전이라고 생각은 저 혼자의 착각이었죠.
예. 예, 그렇죠.
이게 회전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보면은 이게 안 돌고 있고, 그러니까 자꾸 이것만 치중을 한 것 같아요.
안 돼 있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결국은 못 도는 원인이 있을 경우에는 백스윙부터 체크를 해봐야 돼요.
어, 네네.
백스윙부터 체크하고, 백스윙이 생기면 사실 다운스윙 때 힘 쓰세요 하면 무조건 도는 게 본능으로 형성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아까 안 돌 수밖에 없는 백스윙에서 돌려고 노력하면 이제 그때부터 스윙이 좀 언밸런스해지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진짜 가운데에서 그냥 도는 것 같은 느낌을.
예, 그래서 드럼통 안에 내가 갇혀 있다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드럼통 바깥으로 이렇게 빠지는 느낌이 나면 안 되고 그 안에서 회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여기 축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복부 꼬임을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아까 같은 경우 여기 텐션이 다 떠 있고 나가고 막 이런 것들.
아, 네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오늘부터는 고무밴드로 훈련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